야, 이거는 해야 되는 게 맞았구나. 아이씨. 오! 야, 빨간색! 아니, 개새끼들 번개는 왜 치고 지랄이야. 오케이. 상급 카드 뽑기권. 오늘 뭐 야무집니다, 일단은. 이거는 일단 안 살게요. 자, 반드시 해야 되는 걸 사자. 야, 이거 주말 패키지 다 사야 되냐, 이거? 탱아? 야, 이거 머리 아프네. 야, 씨. 야, 씨. <laughs> 개새끼들. 야, 이 새끼들아, 이 씨발 놈들아. 이 새끼들이 뒤에다가 감춰놓네. 싸가지 존나 없네. 야, 씨발, 까먹갈수록 존나 나오네. 이거 얼마를 충전. 아우, 씨발, 머리 아프다. 화끈하게 빨아가네, 그냥, 씨발. 야, 이 새끼들 야무지게 빨아가네. 이거 얼마야, 지금? 와, 이 새끼들 진짜. 근데 이건 해야지, 사실, 형들. 이건 무조건 해야죠. 야, 존나 해자네. 야, 이 씨발, 나도 모르게 해자라고 했다. 아, 씨발. 야, 씨발, 나도 모르게 해자라 그랬다. 지금 70만원 썼는데. 야, 이 씨발, 개 돼지 같은 새끼야. 죄송합니다. 우리 형들 과금 유도하면 안 되는데 좆됐다, 이거. 자, 제 방송 보고 진짜로다가 이거 결제하면 바로 싸대기 날라갑니다. 이거는 어떻게 되죠? 형들 이건 해야 되나요? 봉충 6개. 2000 다이아에 봉충 6개. 야, 이 씨발 새끼. 야, 이 씨발 새끼. 야, 씨. 어떻게 사야 될 것 같아. 이 씨발. 야, 너 씨발 새끼. 하지마. 하지마. 사지 말라고. 아씨. 아, 씨발 존나 해자 같아. 아, 씨발 다 샀다 모르고. 족같네 진짜. 와, 씨발. 이건 뭐죠? 아, 씨발 잠깐만. 이거 씨발 클릭을 하면 안 되는데 물음표를. 야, 이 새끼야. 아, 씨발. 이건 사지 말자 형들. 참자 이거. 잠깐만요. 이걸 일단은 <laughs> 씨발 이렇게 다 해자 같냐. 족같네. 아, 진짜 머리 어질어질하네. 일단 리더기 이게 영구거든요 사실. 이거 맞잖아. 이거 영구죠 이거. 야, 이것도 영구야? 야, 씨발 뭐 이렇게 할 게 많냐. 좆됐네. 얼마 쓴 거야 지금 형들? 일단 이거부터 하자. 정말. 방어구니까 이건 해야지. 영구니까.
아이씨. 이건 영구니까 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잖아, 이거. 이걸 영구인데 안 한다는 거는, 이거는. 야, 이 새끼야. 이씨, 야, 이 새끼야. 이게 잠깐만. 스페셜 변법이랑 병코 상자를 주네. 저것만 할게, 이제. 더는 안 써, 이제. 카드 선택 상자. 아, 여기서 나오겠다. 이거 그리고 NC 형도 이거 하나하나 언제 까냐. 어? 하나하나 언제 까. 이런 나 같은 패키지를 모두 사는 이 핵과금러들은 이런 거 싫어합니다. 어? 싫어? 아, 맥스가 있어? 이래서 NC가 박수를 받는 겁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이래서 NC가 박수를 받는 거예요. 저 같은 패키지를 다 사는 헤비 과금러들을 배려하는. 아, 시원시원하게 하는, 시원시원하게. 이거 희귀 하나는 나오겠지. 희귀는 나오겠죠. 이거 상급 맞지? 이거 하급 아니야, 이거? 폐급인데, 이거? 야, 이거 하나예요? 이거 6개짜리 아니었어? 2000 다이아인데 이거 하나야? 씨발, 이거 하나였어? 야, 씨발, 이랬으면 안 했지. 씨발, 이거 하나를 준다고? 와, 진짜 씨발하고 어질어질하네. 에이, 씨발, 드슬 나오겠냐고. 오! 오, 씨발, 존나 많아. 오, 야, 드슬이야, 다. 아. 오! 야, 돈 벌었다. 좆됐다, 형들. 어떡해. 펑키나니? 펑키나니? 야, 돈 벌었다, 씨. 야, 탱이 나왔다, 탱이. 탱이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로. 야, 이러면은, 씨발, 얼마를 번 거냐, 이거. 이게 형들 800만원짜리, 800만원짜리. 700만원 벌었다. 좆됐다. 중요한 게 아직도 두 개가 남았다는 거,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근데 변신이 컬렉이 있나, 이거? 아, 이미 있네. 아, 씨발, 일단 중복인데 다시 한번 볼게요. 야, 이거는 해야 되는 게 맞았구나. 아, 씨발. 오! 야, 빨간색!
아니 개새끼들 번개는 왜 치고 지랄이야. 이거 제법 한번 돌릴까요, 형들? 제법을 한번 돌릴까? 컬렉이 근데 이게 되게 잘 돼 있어. 이게 오행그림 블루 해도 의미 없고 발키리로우 해도 가문의 수호자. 근데 이걸 왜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들. 이걸 왜 해야 되냐면은 지금 900다이아가 있다? 900다이아가 있어. 이게 여러분 운명 같지 않아요? 뭔가? 한번 하라는 거지, 이거는.